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자, 여기 지도에서 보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데입니다. 그래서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는 엄청난 그러한 경제적인 효과와 또 주변의 개발 호재로 인해서 주변 지역이 땅값이 급상승하거나 또 부동산 거래가 빈번해서 부동산 투기가 우려될 그러한 염려가 있을 경우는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어, 국토부 장관이라든지 경기도지사가 토지거래 허가지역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원삼면 전체 지역은 현재, 어, 현재까지도 지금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지정이 돼 있는데, 이제 앞으로 한 이십 일 있으면은 삼월 이십이일 날이죠. 토지거래 허가가 앞으로 풀릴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이 토지거래 허가가 이제 풀리고 난다고 한다면은 외지인들이라든지 또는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이 부근 지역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로 인해서 엄청난 경제적인 파장 효과가 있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 여기에 네 개의 팹이 생기고요. 어, 여기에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라고는 소부장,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각종 요 부분이 아파트네요. 아파트하고 그 이주자 택지, 그 다음에 지원시설 용지와 상업시설 용지가 조성이 되면은, 자, 여기는 수용으로 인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개발이 되는 데고, 이러한 개발로 인해서 산업단지의 개발로 인해서 또는 대기업이 들어와서 개발을 하면은 이 주변 지역은 반드시 가격이 상승하게 돼 있는데, 자, 여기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는 평택을 보면 됩니다. 지금 평택 고덕 신도시에 삼성 반도체를 가보면은 엄청난 지금 개발 이슈와 더불어서 주변 지역이 지금 부동산 가격이 상승이 됐는데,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십 년 후면은 평택 고덕 신도시와 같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러면은 이제 투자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토지거래 그 허가지역 해제와 더불어서 아마 많은 분들이 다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주변 지역을 아마 투자 대상으로 삼을 겁니다. 그래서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주변 지역에 가장 우리가 그 염두에 둬야 할 것은 바로 여기 분홍색 라인이 있습니다. 여기 쭉 이게 바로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 또는 제이 경부고속도로라고 불립니다. 여기가 바로 어, 남용인, 남용인 아이씨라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는 원삼 아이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삼 아이씨에서 뚫고 나와서 이 여기 인터체인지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 가는 데는 불과 한 오 분도 채 안 되는 거리에 있기 때문에 어, 이쪽 주변 지역을 아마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도 전혀 투자에 어, 염려가 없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그래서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는 어, 일단 이쪽이 동쪽입니다. 동문, 이쪽이 서쪽입니다. 서문, 그 다음에 이쪽이 남문, 여기 끄트머리가 북문으로 해서 십칠 번 도로하고 연결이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고속도로로 나와서 여기에 새로운 도로가 생기면서 이쪽에 정문. 그래서 저의 예상이라고 한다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의 동서남북 출입문이 생김과 동시에 정문이 생기니까 이러한 그 동선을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신다고 한다면은 토지 투자에 아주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도로에 있어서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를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여기 빨간 선입니다. 이 빨간 선, 이 빨간 선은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이 바로 반도체 고속도로를 만든다는 겁니다. 이 반도체 고속도로가 용인을 관통한다고 하면은 기흥 아이씨서부터, 기흥 반도체에서부터 그 다음에 이동면으로 해서 원삼면으로 해서 백암으로 해서 중부 고속도로까지 연결된다고 한다면은 용인시 전체적으로 엄청난 개발 효과가 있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그래서 세종서울 고속도로, 반도체 고속도로 이후에 도로가 지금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해서 원삼면에 열네 군데에 바로 농어촌 도로가 지금 계획을 잡고, 어, 지금 발표까지도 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 지역들, 도로가 뚫리면 반드시 주변 지역의 지가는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것은 철도입니다. 평택 부발선 철도가 평택으로 와가지고 안성을 거쳐서 두창저수지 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두창저수지 왼쪽으로 아마 이 평택 부발선 철도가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면서, 그러면은 여기에 원삼역이라고 할까요? 어디에 생기느냐? 제가 생각하기에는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에 가장 가까운 부분, 이쪽 두창리 부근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가장 투자 가치가 있는 동서남북 정문, 아, 그래서 서문 쪽에 있는 고당리 쪽, 두창리, 그리고 남쪽에 중릉리가 있는 요 부분, 그리고 가재월리로 통하는 요런 부분들, 아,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신다고 한다면은 토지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배후 신도시는 그러면 어디에 생길 것이냐? 제가 신도시 개발로 박사 논문을 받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배후 신도시에 대해서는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간 관계상 어, 다음 기회에 그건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백이십육만 평을 중심으로 해서 도로와 그리고 동서남북 정문을 중심으로 해서 어느 지역이 개발이 이슈가 더 부각이 될 것인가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항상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어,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원삼면, 어, 또는 용인시와 안성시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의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